예, 안녕하십니까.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저 돌상어도 시청자님과 구독자님들 덕분에 잘 지냈습니다. 오늘은 산속 계곡으로 왔습니다. 산속 맑은 계곡입니다. 깨끗한 물입니다. 깨끗한 계곡이죠. 계곡으로 나와서 족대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뭐 큰 돌이 없고요. 다 작은 돌이고 물고기들이 다니는 게 보이는데 사실 이런 데가 더 어렵거든요. 많이 사람들이 이제 왔다 갔을 수도 있고요. 아주 기암괴석이 멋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쫙. 예. 멋있죠, 아주. 이렇게 깨끗한 계곡에서 오늘 하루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족대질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작은 고기 한 마리 잡았습니다. 참 특이한 고기죠. 이것도 제 생각엔 뚝지 같아요. 저번에 저 치악산 밑에 가서 가마골인가요? 가마골에 가서 잡았던 고기하고 비슷하네요. 그죠? 예. 자, 보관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개울물이 작다 보니까 아마 작은 고기들이 많이 잡힐 겁니다. 뭐 큰 고기가 잡히면 좋지만은 작은 고기도 이렇게 보여드리는 맛이 있으니까 열심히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또 한 마리 했습니다. 아주 맑은 물고기에서 사는 갈겨니 같아요. 갈겨니. 예. 갈겨니 한번 볼까요? 예. 갈겨니 같습니다. 갈겨니. 아주 뭐, 예. 뭐 잘 도망가지도 않아요. 예. 갈겨니 같습니다. 눈이 까만 거 보니까 갈겨니에요. 예, 여기 빨개면 피라미일 텐데, 자, 눈이 이렇게 까맣거든요. 예, 보시면. 예, 여기 피라미가 되겠죠. 보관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재밌네요. 예. 물론 이렇게 작은 물이라서 고기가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아기자기한 게 재밌네요. 고기 잡는 게. 예. 이렇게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오늘 뭐 덤벙덤벙 하지 않고 오늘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재밌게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재밌게. 맑은 물이니까 이렇게 이제 물고기 잡는 걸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네, 뭐 너무 잡는데 연연하기보다는 조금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고기들이 있는지 한번 좀 보겠습니다. 오늘은 좀 호기심이 가네요. 강에서 이렇게 퉁가리 뭐 이렇게 꺽지 뚝지 잡다가 또 이런 데 오니까 어떤 물고기들이 있을지 조금 호기심이 가요. 조금 차분하게 물고기들 이렇게 좀 생태계, 오늘 생태계 좀 보는 걸로 그렇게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한수 했습니다. 뭐 작은 돌에서도, 예, 종개 같아요. 종개. 종개 사이즈 괜찮은 거 하나 나왔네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일부러 맑은 물 찾아왔어요. 큰 강보다 좀 계곡물을 찾으러 왔습니다. 성공적인 것 같아요. 뭐 큰 고기보다 이렇게 이쁜 고기들 깨끗한 곳에서. 자, 종개죠, 종개. 예, 다슬기도 있네요. 종개하고 보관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쁘네요, 종개가 아주 사이즈도 좋고. 물론 맛은 굉장히 좋은 고기죠. 이것도 기름이 잘잘 흐르는 고기죠. <laughs> 예. 물론 가져가지 않고 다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너무 번거롭지 않게 차분차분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분차분하게. 예. 어차피 깨끗한 곳에 왔으니까 차분차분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근차근. 예, 또 돌에서 돌 좀 괜찮은 돌 하나만 만져도 잘 나오네요. 잘 나오고, 돌이 그런데 많진 않아요. 크지도 않고, 그게 뭐 지렛대 사용 안 해도 발로만 이렇게 좀 만지작거려도 고기들이 나오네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종개 한 마리 사이즈 괜찮네요, 여기. 자, 보이시죠? 예. 재밌네요. 예, 살살 뭐 힘들지 않게 작은 돌만 이렇게 좀 해도 이렇게 나오니까요. 자, 나뭇잎 색깔하고 비슷하죠? 사이즈 좋은 종개입니다. 보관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뭐 서두르지 않고 살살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힘들지 않게. 아주 재밌네요. 맑은 계곡에서 이렇게 하니까. 예, 계곡에서 족대질 하다 보니까 북방산 개구리 나왔네요. 예, 살려줬습니다. 예, 돌 하나 했습니다. 뭐 큰 고기는 아니고 작은 고기들이 좀 잡히네요. 여기는 개울이 작아서 그런지. 아, 그래도 뭐 이쁘니까 보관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주로, 자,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예, 여기는 주로 그 이제 버들치, 종개, 갈겨니가 주종입니다. 여긴 퉁가리는 없네요, 보니까. 예, 퉁가리는 한 마리도 못 봤습니다, 여기서. 갈겨니, 종개, 뚝지, 그 정도 나오네요. 버들치하고. 자, 이렇게 계곡이 이렇게 생겼죠. 아, 아주 맑은 계곡이죠. 자, 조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는 조금씩 내리는데, 아유, 분위기가 좋으니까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예, 좋은 돌이 하나 있어서 요거 한번 카메라 켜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들어보겠습니다. 한번. 뭐 고기가 나오는 건 안 보였는데요. 그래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어우, 뭐 이거 뭐죠? 희한한 고기죠? 네, 뚝지 같아요. 뚝지. 네, 뚝지 사이즈 좋은 거 두 마리 나왔네요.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신기하죠? 네. 그리고 개구리. 개구리 나오면 안 반가워요. 이거 비싸가지고. 자, 이 고기 신기하죠? 이거. 네. 자, 꼭 날개 같은 게 달렸죠, 이렇게. 네. 요것도 보관했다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또 하나 있어요. 이거 말고 또 하나 작은 거. 그리고 요거는 하나 뭐죠, 요거? 요거. 아, 저 이거 나오면 무섭습니다. 이거 비싸가지고. 이게 뭐냐면 북방산 개구리죠, 요거. 아, 개구리 진짜 이거 안 반가운 거예요, 얘는 진짜. 예. 아, 갔습니다. 그 뚝지가 두 마리 나왔어요, 이렇게. 예. 북방산 개구리는 도망갔고요. 아, 북방산 개구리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겁납니다, 요거 잡히면. 자, 보냈다 보여드립니다. 예, 북방산 개구리는 도망갔어요. 개구리 나오는 거 안 반갑습니다, 족대질은. 왜냐면 비싸요. 잘못해서 제가 모르고 이제 살림망에 들어간 걸 제가 못 봤다, 이게 예를 들어서. 아, 그거 제가 잡아먹으려고 놓다 그럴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북방산 개구리 들어오는 건 반갑지 않습니다. 예, 물 가운데 이 돌이죠, 이 돌. 요거, 예, 요거. 여기서 종개 사이즈 종개 나왔네요. 그래도 종개 사이즈 종개 보여드릴게요. 자, 사이즈 종개. 예. 이쁘죠? 예. 보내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종개. 자, 종개 사이즈 종개입니다.
자, 또 앞으로 갑니다. 예, 돌이 이렇게 보면 큰 게 있는데 들릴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사이즈가 좋은 돌인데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아, 포기하겠습니다. 포기하고요. 자, 이 돌 들리면 한번 해볼게요. 이거, 요 돌. 네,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끊지 않고 해볼게요. 자, 뭐 그렇게 무겁진 않은 것 같아요. 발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발로. 아, 발로. 여기까지 운동을 더 해야 되겠네요. 발 가지고 아직 안 되는데요. 예. 그냥 지렛대 가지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들었고요. 자, 족대 들어보겠습니다. 예, 아, 웬일 퉁가리가 나왔네요. 예, 여기도 퉁가리가 있네요. 자, 퉁가리 잡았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퉁가리가 있네요. 전 여기는 퉁가리보다는 딱 깔딱매기 미유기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미유기가 안 나오고, 자, 퉁가리죠, 그죠? 예, 퉁가리, 그 종개. 자, 퉁가리하고 종개가 나왔습니다. 보관했다가 보여드립니다. 아이, 어휴, 북방산 개구리 있었는데 빠져나갔어요. 북방산 개구리 잘 봐야 되겠는데 얘네들 잘못해서 살림망에 들어가고 만약에 누가 보면은 먹으려고 잡았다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시로 확인하겠습니다. 살림망. 큰 실수하겠네요, 잘못하면은. 이 녀석들이 자꾸 낙엽에 숨어서, 제가 아까 못 봤어요. 근데 살림망 탁 눕다 보는데 다행히 그 살림망 구멍이 좀 옆에 나 있거든요. 글로 나가서 다행입니다. 하여튼 이렇게 하시다가 뭐 고의로 그거를 북방산 개구리를 잡으시는 분들은 전 안 계신다고 봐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누타가 나는 안 놓는다고 놓는데 그게 들어가서 오해를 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괜히 그 오해 사가지고 의심받고 그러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죠? 예. 건전하게 족대질 하려고 했는데 뭐 괜히 뭐 보호종 잡아먹는 사람으로 오해를 받으면 그것처럼 또 억울한 게 없거든요. 대부분 제가 볼 땐 그렇게 안 하신다고 좀 보고 있어요. 누가 보호종을 잡겠습니까? 그죠? 예.
그래도 조심조심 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들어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몇 번씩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 돌입니다. 저 지렛대 있죠? 저 돌에서 갈견이죠? 이거 갈견이. 아, 갈견이 아주 이쁜 거 두 마리 나왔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갈견이가 아주 이쁘네요. 그죠? 예. 기가 막힌 갈견이가 나왔습니다. 보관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계곡은 뭐 퉁가리나 뭐 이런 고기보다 주로 이제 갈견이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갈견이. 그래. 갈견이가 많이 나오네요. 보니까. 예, 지금 비가 많이 와요. 제법 많이 오는데, 아, 이제 저 버드나무 있죠? 딱 저기까지만 하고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좀 많이 오네요. 예, 좀 산불 나기 전에 왔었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대지를 촉촉하게 젖혀 놓으면은 더 이상 이제 산불은 안 날 거니까 그나마 다행입니다. 자, 없네요. 네, 요 버드나무까지 왔습니다. 다 됐고요. 저거 더 하고 싶지만 딱 여기까지 하는 걸로 약속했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피라미인가요? 갈견인가요? 갈견이네요. 그죠? 눈동자 까만 거 보니까. 이쁜 갈견이 나왔습니다. 비가 오는 와중에 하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꽤 와요. 자, 갈견이죠? 네. 갈견이 잡았습니다. 이쁘네요. 아주 여기. 물이 맑으니까. 자, 이제 바로 비가 오는 관계로 잡은 물고기들 보여드리고 여기서 바로 살려주고 걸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동하는 중에 잘못된 고기들이 다칠 수 있으니까 여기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잡은 물고기들. 자, 한번 볼까요? 어디 보여드리기 좋은 곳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흙물 흐르고 좀 잔잔한, 그래도 조금 잔잔한 데로 이동해 볼게요. 예. 아, 잔잔한 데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좀 약간 가파른 계곡이에요. 이제 이런 데는 대신에 돌이 조금 덜 미끄러워서 이동하긴 괜찮네요. 살살 이동해서 보여드리기 좋은 곳에서 얼른 보여드리고 살려준 다음에 비가 오는 관계로 빨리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 소식이 아침에 있었는데도 제가 이제 좀 무리하게 나왔죠. 어떻게 보면 나오고 싶어가지고 일주일 동안 이렇게 일하고 또 저도 지금 이게 쉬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좀 힐링하는 거니까 이렇게 또 물가를 찾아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또 조용한 계곡이다 보니까 혼자 이렇게 하니까 더 좋네요. 자, 봉우리 한번 보십시오. 멋있습니다, 아주. 예, 멋있죠? 이렇게 맑은 데서, 공기 좋은 데서 하니까 얼마나 제가 기분이 좋겠습니까? 예, 이런 계곡에 와서 하고 있습니다. 물고기들도 뭐 사이즈가 뭐 엄청 좋거나 또 뭐 이렇게 매운탕 거리로 엄청 맛있는 고기들은 없어요. 예, 그런 건 없고 좀 이쁜 고기들이 있네요. 반짝반짝 하면서. 오늘 비가 안 오면은, 자, 빗방울 물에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비가 안 왔으면은 훨씬 아마 이뻤을 겁니다. 반짝반짝 해가지고 햇빛에 이렇게 빛나는 물고기들이 훨씬 이뻤을 텐데 비가 오는 바람에 약간 좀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운치가 있죠. 비가 이렇게 오니까 운치가 있으니까 운치 있는 곳에서 또 물 맑고 깨끗한 강원도입니다. 그 홍천 자운이라는 곳이에요. 홍천 자운. 예, 자운이라는 곳까지 왔습니다. 원주 횡성 벗어나서 홍천까지 왔네요. 오늘은 홍천까지 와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물고기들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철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 좀 잔잔하게 물이 고여 있는 곳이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물고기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여기다. 자, 족대 펴고요. 족대 폈습니다. 족대 폈고 살림망, 예, 살림망 가지고 물고기 이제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북방산 개구리가 튀어들어간지 안 튀어들어간지 확인을 못했는데, 꺼내다가 북방산 개구리가 있다 하더라도 제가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고 살려줄 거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다행히 지금 없어요. <laughs> 자, 이렇게 놓고, 예. 자, 여기죠. 여기다가 꺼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물고기들 꺼내 놨고요. 자, 살림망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예, 물고기 다 꺼내 놨습니다. 살림망 여기다 내려놓고, 예, 물고기들 잘 정리됐고요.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장갑을 그래도 장갑 벗으면 애들 만지면 또 안 좋으니까 장갑 안 벗은 상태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로 오늘은 갈견이에요. 요 큰 것도 다 갈견이죠. 갈견이, 갈견이, 갈견이. 자, 갈견이. 요것도 이제 갈견이죠. 예, 갈견이. 자, 갈견이들 이렇게 있고요. 얘가 이제 뚝지 같은데 좀 특이한 고기들이 하나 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요거 특이하죠, 요거. 예.
뚝지 같아요. 그죠? 뚝지. 그래서 오늘도 뭐 이렇게 보시면 뭐 좋은 고기들은 별로 없어요. 예, 퉁가리도 빠져나가네요. 아까 한 마리 있었는데. 근데 종개는 다 빠져나갔는데요. 어떻게? 예, 다 도망갔어요. 종개가 꽤 여러 마리 잡혔었는데 싹 도망갔네요. 종개. 아, 희한하네요. 종개. 살림망 구멍 났나요? 예, 종개 하나도 없네요. 다 나가고. 와, 희한하네요. 아, 종개 많이 잡았거든요? 하나도 없어요. 종개 어디로 갔는지. 종개 여러 마리 잡았는데 다 빠져나가는데요. 종개는 하나도 없잖아요. 그죠? 예, 종개 하나도 없어요. 전부 버들치, 갈겨니, 뚝지 이 정도예요. 종개 다 빠져나갔네요. 저 살림망 빠꾸 났나 본데요. 아무래도 저거. 예, 종개 다 놓쳤네요. 아, 참. 종개 한 마리도 못 보여드리겠네요. 예. 하여튼 갈겨니 사이즈 좋은 거 있고 뚝지도 사이즈 좋은 게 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종개는 다 놓쳤네요. 어디로 갔는지. 야, 종개 희한하네요. 종개 많이 잡았거든요. 아까 큰 거. 아마 촬영한 데는 있을 거예요. 그런데 살림망 빵꾸가 났네요. 아, 여기 빵꾸 났네요. 보이시죠? 구멍 난 거 살림망. 아, 살림망 구멍 나가지고 종개는 일로 다 나갔네요. 아, 뭐 어쩔 수 없죠. 뭐 아까 그래도 촬영본은 있으니까 나중에 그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빨리 살려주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가 와서 더 이상 시간 끌어야 저도 손해고 얘네들도 손해입니다. 옷 지금 다 젖었는데요. 보십시오. 옷 다 젖었잖아요. 네, 옷 다 젖었습니다. 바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 살려주고 바로 살려주겠습니다. 자, 자세히 보십시오. 살려주는 거. 자, 가고 있죠? 네. 네, 다 살려줬습니다. 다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얘네들도 다 돌아가고 있죠? 한 마리, 두 마리 다 가고 있습니다. 예. 오늘 족대질 맑은 강원도 홍천군 좌운계곡으로 왔습니다. 좌운계곡에 와서 즐겁게 족대질 하다 갑니다. 아침에 올 때 이제 비가 오진 않았어요. 근데 비가 촉촉하게 내리고 있고요. 이 비가 내린 후에는 완연한 봄이 될 겁니다. 그러면서 산불의 위험도 많이 덜겠죠. 자, 오늘 강원도 홍천군 좌운계곡에 와서 즐겁게 족대질 하다 갑니다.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이쁜 물고기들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